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은 테란 대 프로. 뭘로 나갈까? 제 빌드를 딱히 생각해 놓은 건 없거든요. 부유한 테란 한번 해볼까요? 부유한 테란? 이보다 부유할 순 없다. 썡더블 한번 가져가 볼게요. 썡더블. 썡더블 이후에 제가 생각나는 대로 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빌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제 맘대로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9마리째 서플. 지금 뭐 어떻게 나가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 썡더블 가져갈게요. 썡더블 가져가고, 그 다음에는 이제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대로 그냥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양민학살하는 거. SCV만 꾸준히 뽑아주도록 할게요. 서플은 왜 이렇게 짓냐면은 조금이라도 이 서플이 없으면 SCV가 이런 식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미네랄 조금이라도 빨리 캐기 위해서 서플라이를 저기다 지은 겁니다. SCV 앞마당으로 보내주도록 할게요. 부유한 테란 썡더블. 여기다 barrack 지어줍니다. Barrack. 그리고 여기다가 서플 지어줍니다. 서플. 그리고 가스.
이거 정찰 보내도록 할게요. 정찰 보내고 probe 앞마당, 그리고 여기다가 벙커 지어줍니다. 그리고 바로 factory zealot 막아줍니다. Dragoon 잡아줍니다. Marine 넣어주고 two fac 올려줍니다. Two fac. Zealot은 그냥 zealot SCV를 잡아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혹시 모를 다크에 대비해서 엠베 좀 빨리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스. 이미 상대방은 저한테 말렸습니다. Siege mode up부터 할게요. Siege mode up부터 하고 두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또 factory 지어줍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탱크 뽑아줍니다. 탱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dragoon 수에 맞게 SCV만 붙여주면은 절대 안 터지거든요. 두다다다다다다다. Marine 도망갑니다. 두다다다다다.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 돼 있으니까 여기다 터렛 박아줄게요. 터렛 박아주고 요렇게 돼버리면은 상대방 할 맛 안 나죠. 6시로 삥 돌아가지고 정찰 가도록 할게요. 초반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프로토스가 저한테 너무 많이 꼬라박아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프로토스 계속 꼬라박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여기다 터렛 하나 더. 이제 프로토스는 저를 이길 수가 없는 게 dragoon도 너무 많이 꼬라박았고 초반에 제가 썡더블을 성공시켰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병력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날 거예요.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가 봤었을 때 와, probe 놀고 있네. 가볍게 어택땅으로 끝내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이제 저는 이제 물량 터지거든요. 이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팩토리 계속 늘려줍니다. 계속. 그리고 팩토리에서는 쉬지 말고 병력 꾸준히 뽑아주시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어택땅으로 끝내겠습니다. 어택땅으로. 스캔 달아주시고 6시도 가져가도록 할게요.
와, 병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느 정도 있는지. 이게 다야. 게이트웨이, 아 뭐야 이 포지. 그냥 어택땅으로 끝내겠습니다. 6시도 가져갑니다. 너무 양민이다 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솔직히 지금 쳐들어가도 이기는데 일부러 안 가는 겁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병력 저는 지금 터지고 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만 안 막히게 그냥 쭉쭉 뽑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제부터는 뭐 제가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냥 병력만 잘 뽑고 그냥 컨트롤만 잘하면 되거든요. 서플만 안 막히게 막아주고 밀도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302로 SCV 이렇게 일꾼 잘 나눠서 가시면 돼요. 그냥 어택땅 찍으면 됩니다. 이거 싸우는 거 안 봐도 돼요. 그냥 어택땅. 이 뭐야, 실화야? 여기 앞마당으로 보내놓고 팩토리 저는 그냥 어택땅. 이게 썡더블의 힘이죠. 그리고 초반에 상대방이 dragoon을 너무 꼬라박았어. 어느 정도 꼬라박았어야 됐는데 팩토리 지어줍니다. 이게 실력차가 너무 많이 나는데 그냥 어택땅. 컨트롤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어택땅이면 돼요. 뒤로 가서 그냥 마인 이게 몇 개 박아주고 이렇게 하면은 가볍게 GG를 받아내는 거죠. 그리고 7시로도 정찰, 아, 멀티.
컨트롤 필요 없습니다. 다크가 있네. 와, 또 안 나가기 시작. 왜 저랑 붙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안 나갈까요? 와, 뭐야. 몰래멀티 체크하는 dragoon이야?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그래서 그냥 어택 땅. 팩토리 계속 늘려주세요. 계속 늘려주고 그냥 한시로 그냥 몰래 한시로 그냥 어택 땅만 찍어주도록 할게요. 한 방에 가서 siege mode, siege mode 스캔 뿌려줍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armory 지어줄게요. 이거 왠지 드래곤볼 할 것 같은데 상대방 안 나가는 거 보니까 지금 다른데 멀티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멀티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있네. 아, 또 드래곤볼 해야겠네. 드래곤볼 찾아라. 9시도 멀티 가져갈게요. 이렇게 지지를 받아냅니다. 감사합니다.